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요, 저 뒷부분에 블라인드를 안 내렸더니 다 반사가 돼가 다 보이네요. <laughs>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찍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변함없이 법륜스님의 희망편지, 남편의 말투. 사사건건 지적하고 분석하는 남편 말투에 너무 짜증이 납니다. 중국 사람 만나면 중국어하고 미국 사람 만나면 영어 하듯이 사람 말투는 바꿀 수가 없어요. 남편이 예민한 게 아니라 그 말투를 못 견디는 질문자가 예민한 거예요. 남편이 발걸레 왜 갈았어 물으면 더러워서 갈았다 하면 되고, 이 음식은 이것만 더 넣으면 맛있겠다 하면 네, 그렇게 해보겠다 대답하면 돼요. 정 싫으면 헤어져도 되는데 같이 살 생각이라면 남편은 지금 영어로 말하고 있다 생각하며 웃고 넘기세요. 말투는 굉장히 사소한 문제예요. 제가 보기에 남편은 별 문제가 없어요. 사소한 일에 너무 신경을 쓰면 이치적으로 큰 재앙을 부릅니다. 그깟 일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하려고 정말로 심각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큰 일이 생기면 사소한 문제는 눈에도 안 들어오니까요. 말투 때문에 사소한 짜증이 생길 때마다 남편이 큰 문제 없음을 알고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세요. 네, 사소한 거에 짜증까지는 아닌데 좀 약간 불안한 증상을 보이는데, 네, 그 문제마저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